오늘 소개할 일본 인기 직구 상품은요, 야키니쿠 타래 양념소스 3종입니다. 야키니쿠 타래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타래란 간장을 베이스로 여러가지 조미료를 넣어 만든 양념인데요. 일본에서 고기를 구워 먹을 때 빠질 수 없는 찍어 먹는 양념 소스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 쌈장, 고추장 같은 느낌의 소스라 생각하시면 돼요. 본론으로 돌아가서, 그래서 오늘 리뷰할 야키니쿠 타래는 네이버 일본 직구 푸드 카테고리에서 참 인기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 일본에서도 맛이 좋고 유명해서 TV 광고에도 많이 나오고 가정에 하나씩 꼭 구비해놓고 먹는다는 에바라사의 황금의 맛 야끼니쿠 타래입니다. 제품을 살펴볼까요? 황금의 맛 야끼니쿠 타래는 단맛, 중간 매운맛, 그리고 매운맛으로 총 3가지 맛으로 나뉘어져 있어서 매운 걸 잘 못 먹는 아이들서부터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까지 기호에 맞게 골라서 드셔보실 수 있습니다. 제품 뒤에는 이렇게 들어간 원재료가 상세히 적혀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사과, 복숭아, 매실 등의 과일을 황금 비율로 섞은 감칠맛 나는 양념 소스라고 적혀 있네요. 개봉은 뚜껑 쪽 비닐 포장을 표시선에 따라 뜯어서 벗겨주시고 속 안에 마개고리를 잡고 당겨주시면 쉽게 개봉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고기를 구워서 황금의 맛 야키니쿠 타레 소스의 맛이 어떤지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스테이크를 구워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스테이크 고기니까 바로 구워 먹긴 좀 그렇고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좀 하겠습니다. 우선 간이 잘 배이도록 칼로 콕콕 찍어가며 앞뒤로 칼집을 내주고 소금과 후추로 빠진 데 없이 솔솔 뿌려가며 밑간을 내주면 밑간 끝! 이제 고기를 구워야 하는데 저는 후라이팬 말고 최근에 구매한 닌자 푸디라는 제품으로 구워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온도를 설정하고 예열한 뒤 예열이 끝나면 뚜껑을 열고 스테이크를 넣어주고 고기에 맞게 시간을 설정하면 끝! 엄청 간단하지 않나요? 중간중간마다 뚜껑을 열고 뒤집어가며 구워줘야 되긴 해도 그래도 후라이팬으로 하면 집에 연기도 엄청나고 고기 굽기도 되게 힘든데 닌자 푸디를 사용하면 연기도 안 나고 진짜 쉽게 스테이크를 구울 수 있어요. 정말 가정에서 스테이크 구워 먹을 땐 닌자 푸디만한 게 없더라고요. 이제 다 된 것 같으니 꺼낸 다음 먹기 좋게 잘라 놓겠습니다.
잘라서 보니까 속까지 정말 맛있게 잘 구워졌네요. 진짜 후라이팬 안 쓰고 이 정도면 뭐 말 다 한 거죠. 단맛, 중간 매운맛, 매운맛 순서대로 그릇에 담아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우선 단맛부터 스테이크에 찍어서 먹어봤는데 소스가 일단 고기랑 너무 잘 어울리면서 맛있더라고요.
와, 와, 진짜 맛있다. 대박.
고기의 맛을 죽이지 않으면서 달달하면서 감칠맛 나는 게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
너무 잘 어울리는데, 고기랑? 와.
다음으로 중간 매운맛을 먹어봤더니
이번 중간 매운맛?
생각외로 정말 안 맵더라고요.
살짝 매콤하네, 살짝.
이어서 매운맛도 역시나
매운맛인데 그렇게 맵지가 않네요.
일본 사람 입맛에 맞게 맵기를 조절했는지 하나도 안 매웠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요게 제일 한국인 입맛에 제일 맞겠다. 두 개는 너무 달아.
매운맛이 가장 한국인 입맛에 맞는 것 같더라고요. 단맛과 중간 매운맛은 소스 자체가 너무 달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웬만한 식당보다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일반 식당에서 파는 양념고기보다는 이렇게 찍어서 먹는 게 저는 더 맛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기랑 진짜 잘 어울리고 맛있는 일본 직구 인기 제품 에바라 황금의 맛 야끼니쿠 타래 양념 소스를 구매하셔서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 인기 제품 리뷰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